트위스트 파마 해줘. 유나야, 트위스트 파마 해줘.
김민영 예쁘다.
예쁘다. 유정아, 유정아, 캐푸치노 알지? 캐푸치노.
잘 가. 잘 가요.
유리야, 잘 가.
이쁘다. 최고다, 최고.
너 집에 언제 가려고?
캐푸치노, 유정아, 캐푸치노. 뿌뿌아 잘 가.
안녕, 잘 가.
뿌뿌 안녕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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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 가요.
유나야, 트위스트 파마.
안녕. 잘 가요.
파마. 안녕.
잘 가요.
김민영 손
잘 가요.
안녕. 유나 안녕. 캐푸치노. 덮은지 한 표. 덮은지 한 표.
잘 가요.
홍은지 이쁘다.
뿌뿌아 잘 가. 뿌뿌 안녕.
세상에서 제일 이쁘다.
덮은지 이쁘다.
장갑 끼고 다녀, 장갑.
괜찮아요.
뿌뿌가 사랑해. 안녕.
군대에서부터 이미 단련됐어요.
사랑해요.
잘 가. 사랑해.
안녕. 유나 잘 가.
안녕.
안녕.